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은경 소장입니다. 오늘은 영덕군 강구읍 오포리의 단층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구읍 중심으로 주변의 대형마트, 목욕탕, 병원 등이 밀집되어 있는 중심지에 위치하며 바로 칠 번 국도변입니다. 읍내 도로에서 오십 미터가량은 차량 진입이 되지 않는 좁은 도로를 접하며 도보로 이용하셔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알람을 설정하시면 최신 매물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주택의 앞쪽은 넓은 마당과 빌라의 주차장으로 막힘이 없이 탁 트여 있는 구조입니다. 강구 대게거리와는 육백 미터, 칠 번 국도와는 이백오십 미터 거리로 접근성이 좋으며 슬라브 조적조 주택을 올 리모델링 하였습니다. 대지의 모양은 직사각형으로 토지의 허실이 없습니다. 용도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지대가 높고 뒤편에는 산으로 둘러싸여 공기 좋고 조용한 주택가의 단층주택입니다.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주말주택이나 별장으로 추천합니다. 바로 부근에 대형마트, 사우나, 식당 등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매물번호 칠백육십삼 번 영덕군 강구면 오포리 단층 단독주택의 세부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의 면적은 삼백삼십칠 제곱미터 백이 평이며 건평은 팔십구 점 오팔 제곱미터 이십칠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이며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주 용도는 단독주택이며 주택의 구조는 일반 목구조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육십칠 년 오월 십일입니다. 총 층수는 일 층이며 방향은 거실 기준 동향입니다. 방 세 개와 욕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강구대게거리와 육백 미터, 칠 번 국도와는 이백오십 미터 거리로 접근성이 좋고 지대가 높아 막힘없이 확 트인 조망이 인상적인 주택이며 뒤편에는 산으로 둘러싸여 공기 좋고 조용한 주택이며 바로 부근에 대형마트, 사우나, 식당 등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주말주택이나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립니다. 매매 금액은 동영상 후반부에 안내되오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포항, 경주, 울진, 영덕 지역의 부동산 매물을 의뢰하시면 다양한 매체를 통하여 무료 촬영하여 빠른 매매를 약속드립니다. 지금부터 주택의 내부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올수리 되어 있으며 방 세 개, 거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고 스물일곱 평의 단층 슬라브 벽돌조 주택입니다. 현재 소유자분은 별장으로 이용 중이며 게스트하우스, 별장 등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강구터미널에서 삼백 미터 거리입니다. 삼 년 전 올 리모델링을 하여 상태는 양호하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취사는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